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학교, 또 옆에 있는 내가 진짜 이 사람은 품고 싶지 않은 그 사람에게도 그 물방울이 떨어지도록 여러분이 그런 한 사람 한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이유가 실현되기 시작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 일을 함께 예수님의 삶에 동참해서 달려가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대림절 기간을 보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할까요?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그 시작이 제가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그 일을 이뤄내는 것, 의로움을 가진 또 의로움의 그 물방울 한 방울을 가지고 소유하는 사람이 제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의로움을 가진 요셉, 그와 같이 우리도 이 대림절 기간 이 주님을 기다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셔서 그 일을 하시기 위해 이 땅에 나에게 오셨던 그 마음을 실현해내는 그 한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같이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그 일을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 일을 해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루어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님이 성탄절을 준비하는 대림절 기간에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오셨고 교만한 우리에게도 오셨고 죄 많은 우리에게도 오셔서 오늘 이 시간 그 한 사람을 변화되기를 원하셨던 주님의 사랑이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심어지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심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한 사람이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감추어졌지만 목말라 하는 자들에게 선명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누구보다 더 의로움으로 율법을 뛰어넘는 그 사랑이 우리에게 소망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말씀을 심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으면 감추어졌지만 목말라 하는 자들에게 선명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 말씀을 심겨주셨사오니 하나님 선명하게 그 말씀이 다가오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순수하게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 앞에 대림절 기간을 보내면서 우리가 어떻게 이 땅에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오셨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냥 절기로 그냥 지나가는 한 번의 행사가 아니라 선물을 주고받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냥 잔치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나를 부르셨고 나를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 분명하게 깨닫고 나아가는 한 주 살아가는 그런 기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말씀하셨사오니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달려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자리에 일어나셔서 결단의 찬양 함께 부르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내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 교회를 사랑케 하네. 주의 교회를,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리는 각 교회를 향한 그 마음입니다. 교회를 이 땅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손을 들고 교회를 교회되게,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 예배되게 우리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성탄의 의미를 가지고 붕어빵 전도를 예배 후에 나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함께 참여하셔서 그 사랑을 심어서 심겨서 내보내는 그 일에 함께 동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 아버지의 역사하심과 함께 하시는 그 은총이 오늘도 예배 앞에 서며 말씀이 선명해지기를 소망하는 자들 가운데 성령 하나님 역사하심과 그 은혜가 오늘도 예배를 바라보는 저희들에게 함께 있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